안녕하세요. 저는 의과학대학원에서 중개면역 및 백신 연구실을 운영하고 있는 박수형입니다. 먼저 신입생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의과학대학원에 있는 기간이 보람되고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 저희 연구실에서 진행 중인 연구 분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짧은 시간 동안에 소개를 하다 보니 설명이 충분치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연구실에 대해서 보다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 연락을 주셔도 좋고 방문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2014년 10월에 오픈하여 약 6년여간 연구를 진행해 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올해 3명의 학생이 박사로 졸업을 하여서 현재 5명의 박사과정 학생이 함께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올해는 한두 명의 학생을 추가로 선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졸업생을 배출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현재까지 올해 3명, 작년 3명 해서 총 6명의 박사를 배출하였고 1명의 석사 학생을 배출을 하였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면역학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human 임상 샘플을 이용한 중개면역 연구의 비중이 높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학병원 임상의들과의 다양한 공동 연구를 통해서 감염질환이나 암, 다양한 면역 관련 질환의 샘플을 이용하여서 면역병리 기전에 대한 관여하는 면역세포들의 특성을 규명하고 관련 기전을 밝히는 연구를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질병의 병인을 제어하는 전략을 발굴하고 치료제 개발에 기반을 제공하는 연구를 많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FACS 분석이나 single cell RNA sequencing 혹은 다양한 functional assay와 같은 첨단 면역학적 연구 기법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그 외에도 면역질환 동물 모델을 이용하여서 면역세포의 역할과 기전을 발견하는 연구 역시 활발하게 진행 중에 있고요. 또한 신변종 감염병을 대상으로 새로운 예방 및 치료 전략을 제시하는 연구 역시 관심을 가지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보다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저희 연구실에서 최근에 발표한 몇 가지 연구 결과를 소개함으로써 어떠한 방식으로 연구가 진행되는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lab에서 중점적으로 연구 중인 분야 중 하나는 immuno-oncology 분야인데요. Cancer immunotherapy의 주요 타겟 면역세포인 tumor microenvironment에 침윤된 탈진화된 CD8 T세포의 heterogeneity에 대한 연구를 많이 진행해 왔습니다. 암 환자의 수술 조직을 이용하여서 탈진화된 CD8 T세포가 cell population level에서 더 나아가서 patient level에서 다양한 이질성이 존재함을 최초로 발견을 하였고요. 이를 기반으로 combination therapy가 보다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음을 보여줄 수 있는 논문을 2018년에 발표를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T세포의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costimulatory receptor인 4-1BB가 tumor에 존재하는 CD8 T셀의 anti-tumor activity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였고요. 더 나아가서 anti PD-1과 anti PD-1의 병용 처리에 의해서 anti-cancer effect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CD8 T세포의 기능을 보다 효과적으로 회복시킬 수 있음을 다양한 암종에서 발견하여 작년에 Hepatology와 Journal of Immunotherapy of Cancer 두 편의 논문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실용화를 위한 bispecific antibody를 바이오 기업과 공동으로 개발을 하였고요. 작용 기전을 밝히는 논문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CD8 T셀 이외에도 다양한 면역 환경에 존재하는 regulatory T셀이나 tissue resident memory T셀 등과 같은 다양한 면역 세포가 tumor microenvironment에서 암의 증식과 제어에 미치는 영향과 기전을 밝히는 연구들을 활발하게 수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연구실에서 많은 연구를 수행 중인 분야는 감염질환에 대한 면역학 연구인데요. 대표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사스코브2 연구 역시 활발히 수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진행 중인 연구는 사스코브2 바이러스 감염의 kinetics 따른 면역세포의 landscape의 변화와 면역세포가 pathology를 일으키는 기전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연구는 cross-sectional한 연구만 가능한 임상 샘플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사스코브2가 감염되는 동물 모델인 ferret 모델을 사용하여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ferret 모델에서 사스코브2의 감염 natural course에 따라서 immune cell의 composition이 바뀌는 양상을 확인을 하였고요. 특히 COVID-19의 pathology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는 macrophage가 감염이 진행됨에 따라 어떻게 differentiation이 일어나는지를 밝힌 연구 결과를 얻었고 아마 다음 달에는 논문으로 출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COVID-19 환자와 백신을 투여한 사람에게서 사스코브2의 특이적인 memory B셀이 어떻게 생성되는지에 대한 기전을 밝히고 또한 면역학적 관점에서 어떠한 차이를 보이는지를 밝히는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그 외에도 국내에서 개발 중인 COVID-19 예방 백신 개발의 컨소시엄에 포함되어 백신에 의해 유도되는 T세포 면역 반응을 조사하는 연구를 함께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COVID-19 이전에도 다양한 신변종 감염병 연구를 진행해 왔었는데요. 특히 살인 진드기병이라고 불리우는 SFTSV 감염을 억제할 수 있는 백신 후보 물질을 도출하였고 동물 감염 모델에서 감염을 완벽하게 억제할 수 있음을 규명하여서 2019년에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논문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메르스와 같이 다양한 신종 감염병에 대해서 치명률을 예측할 수 있는 면역 기반의 biomarker를 발굴하거나 다양한 급성, 만성 바이러스 감염에서 면역세포의 특성 및 역할을 규명하는 연구 역시 활발히 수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의 또 다른 주요 연구 분야는 autoimmune disease를 포함한 다양한 면역 연관 질환에 대한 면역학 연구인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만 대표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의 하나인 원형 탈모증의 병인 세포를 규명하고 병인 기전을 밝히는 연구를 마우스 모델을 이용하여서 진행 중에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원형 탈모증이 spontaneous하게 일어나는 마우스 모델을 제작을 하였고요. 이 마우스의 면역 분석을 통해서 지금까지 전혀 존재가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CD8 T세포의 subpopulation의 존재를 최초로 발견을 하였고요. 또한 이 세포군이 원형 탈모증을 일으키는 원인 세포라는 것을 adoptive transfer를 통해서 최초로 발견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이러한 세포가 어느 세포로부터 유래가 되었고 관련 기전은 무엇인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에 있고요. 또한 더 나아가서 어떠한 기전으로 질병을 일으키는지에 대한 연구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이를 기반으로 human clinical sample을 이용하여서 인간에게도 이러한 기전이 동일하게 나타나는지를 검증하고 이 세포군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는 전략 발굴을 통해서 새로운 치료 전략을 제시하는 연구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아마도 올해 안에 좋은 연구 결과로 발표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면역질환에서 다양한 면역세포에 대한 연구를 활발하게 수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연구실의 연구 내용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서 즐거운 연구 생활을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저희 연구실은 동물실험동이 있는 28-3동 3층에 위치해 있고요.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연구실 소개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